나 야구를 어떻게 시작했더라? 그 무슨 학교에서 티볼을 했는데 재밌어갖고.
그래서 야구를 한 거야?
예.
자, 후회 안 해?
근데 이거 올라가요? 드론에?
시작. 야구를 시작하게 된 계기.
그냥 TV 보는데 재밌어 보여서.
그래서 그냥 했어?
네.
끝? 알았어, 끝. 가 뭐야?
아빠가 시켰어.
한 번 더.
아빠가 시켰어.
새로운 시작은 늘 설레게 하지. 모든 걸 이겨낼 것처럼 시간을 뒤쫓는 시계바늘처럼 앞질러 가고 싶어 하지. 그 어느 한 선을 넘어 저마다 삶을 향해 때론 원망도 하겠지. 그 선을 먼저 넘지 말라고. I can fly the sky, never gonna stay. 내가 지쳐 쓰러질 때까지 어떤 이유도 어떤 변명도 지금 내겐 용기가 필요해. 빛나지 않아도 내 꿈을 응원해. 그 마지막을 가질 테니. 부러진 것처럼 한 발로 뛰어도 난 나의 길을 갈 테니까. 지금 나를 위한 약속 멈추지 않겠다고. 또 하나를 앞지르면 곧 너의 뒤를 따라잡겠지. 원하는 대로 다 가질 거야. 그게 바로 내 꿈일 테니까. 변한 건 없어. 버티고 버텨. 내 꿈은 더 단단해질 테니 다시 시작해.
다시는 나를 잃고 싶지 않아. 내 전부를 걸었으니까. 원하는 대로 다 가질 거야. 그게 바로 내 꿈일 테니까. 변한 건 없어. 버티고 버텨. 내 꿈은 더 단단해질 테니 다시 시작해.
기억에 남는 순간이요. 처음으로 끝내기 쳤을 때.
그게 언젠데?
5학년 때 MLB에서 32강.
그게 제일 좋았어?
4학년 때 첫 세이브 잡았을 때.
4학년 때?
네.
첫 세이브면 언제야?
아니 그 용산 때 첫 세이브 잡았는데 심판님이 공을 안 주셨어요.
아, 알았어.
첫 홈런 쳤을 때.
그게 언젠데?
작년 새내기장이.
작년이야, 그게? 그때 제일 기억에 남아?
한선우, 선우, 4구. 자, 쳤습니다. 자, 나이스 편타 한선우, 나이스 한선우. 쳤습니다. 자, 나이스 안타, 빠졌습니다. 이야, 여기에 박주현이 또 나왔습니다. 자, 박주현 초구. 자, 쳤습니다. 자. 넘겼습니다. 이겼습니다. 이겼습니다, 박주현.
차분하게 삼진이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삼진이면 더 좋을 것 같아요. 한선우. 자, 삼진! 강세 승리합니다. 강세들 나이스 피처. 루킹 삼진. 대단합니다. 우리 선수들 잘했어요. 정말 잘했습니다. 자.
자, 쳤습니다. 넘어갔습니다.
신유도 첫 홈런 쳤습니다. 자, 새벽에서 홈런 하나 기록했습니다.
Step by step 힘차게 날아올라봐. 그런 날 한번 바라봐. Mystery 넌 빛나고 있어. Step again 새로운 너를 깨워봐. 마음의 소리 들어봐. 외치잖아 Hey 주인공은 바로 너. Hey hey 힘을 내 이제 시작이야. 모두 함께 일어나 나와 함께 달려봐. Hey 지금의 소리를 나와 함께 들어봐. 이제는 힘차게 올라가봐. Let's go. 별빛처럼 빛나는 너 여기 내 앞에 서 있어. Step by step 한 번 더 크게 웃어봐. 이만큼 달려왔잖아. 미스테리 넌 빛나고 있어. Step again 더 넓고 넓은 세상에 자유롭게 넌 날아봐. 외치잖아 Hey 주인공은 바로 너.
리틀에서 내가 못한 거 꼭 너네들이 다 하고 잘하고 중학교에서 꼭 보자.
리틀에서 잘해준 게 많이 없지만 그래도 기억해줬으면 좋겠고 중학교에서 보자.
내가 리틀에서 너네한테 최선을 다해서 잘해줬으니까 나중에 선수가 돼서 만나자.
형들 중학교 가서도 열심히 하시고 특히 윤우 형은 홈런 많이 쳐주세요.
꼭 프로 되십시오. 형들 다 수고하셨고 중학교 가서도 열심히 하세요.
형들 거의 8개월 거의 이제 9개월 거의 다 돼가는데 짧은 시간이었 동안 너무 잘 챙겨줘서 고맙습니다.
너무 확 내려가는데?
형들 잘 챙겨주셔서 감사했고 중학교 가서 파이팅 하세요.
저희 만난 지는 오래는 안 되는데 그래도 중학교 가서 열심히 하고 이제 프로 꼭 되십시오.
중학교 가서 열심히 하시고 꼭 잘해서 프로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시은이도.
형들 중학교 가서 지금처럼 열심히 해주시고 형들 졸업 진심으로 축하드려요.
그동안 잘 가르쳐 주시고 보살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 어떻게 할 건데?
응? 앞으로? 잘해야지.
감독님, 저 2학년 때부터 봐주셔서 이 정도까지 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코치님은?
아, 코치님. 어릴 때 보고 못 봤는데 6학년 때부터 만나가지고 1년 동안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3학년 때부터 야구하면서 야구 잘 가르쳐줘서 감사하고 중학교 가서도 열심히 하고 프로 가서 꼭 보답하겠습니다.
누구한테?
감독님 코치한테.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야구를 계속 할 수 있게 도와주셔서 감사하고 앞으로 더 열심히 해서 최고의 선수가 되겠습니다. 사랑해요.
지금까지 뒷바라지 해줘서 고마웠고 앞으로 열심히 해서 프로야구 선수가 되겠습니다.
아, 이것들이 꼭 한마디씩 안 하네. 마지막으로 뭐라고?
사랑합니다.
그렇지.
어릴 때부터 야구했는데 불만 없이 항상 뒤따라다녀서 고맙고 꼭 프로 가가지고 보답할게요.
한마디 더 해야지.
사랑해요.
더 크게 해야지.
사랑해요.
자, 쳤습니다. 아, 떴습니다. 자, 이렇게 끝났습니다. 우리 수연이는 못 나왔네요. <laughs> 자, 감사합니다. 네, 마지막 중계를 마치겠습니다.
예전엔 되게 좋을 줄 알았는데 지금은 막 그렇게 좋진 않아요.
기분 별로 안 좋아?
네.
마지막이라서? 고생 많이 했다. 끝나니까 어때?
아쉬워요.
아쉬워?
홈런을 못 쳐가지고.
홈런 못 쳐서 아쉬워? 그게 마지막이야?
네.
고생 많이 했어.
네.
한마디만 해주면 안 돼? 고생 많이 했다.
살며 살아가는 행복, 눈을 뜨는 것도 숨이 벅찬 것도 고된 하루가 있다는 행복을 나는 왜 몰랐을까? 나나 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 아직 모르는 게 많아. 내세울 것 없는 실수투성이. 아직 넘어야 할 산은 많지만 그냥 즐기는 거야. 워우. 아무도 가르쳐주지 않기에 모두가 처음 서보기 때문에 우리는 세상이란 무대에서 모두 다 같은 아마추어야. 나나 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 지쳐 걸어갈 수 있고 아이 눈을 보며 웃을 수 있고 조금 늦어져도 상관없잖아. 그냥 즐기는 거야. 워우. 아무도 가르쳐주지 않기에 모두가 처음 서보기 때문에 우리는 세상이란 무대에서 모두 다 같은 아마추어야. 어디로 가야 할지 몰라서 길을 찾아 내 꿈을 찾아서 나의 길을 가면 언젠간 꿈이 나를 기다리겠지. 아무도 가르쳐주지 않기에 모두가 처음 서보기 때문에 우리는 세상이란 무대에서 모두 다 같은 아마추어야. 아무도 가르쳐주지 않기에 모두가 처음 서보기 때문에 우리는 세상이란 무대에서 모두 다 같은 아마추어야. When I dreaming and I have wishes, we'll be together in our lives, the dreams come true. When I dreaming and I have wishes, we'll be together in our lives, the dreams come true.
안녕하세요. LG 트윈스 조인성 코치입니다. 강서 리틀야구단 14기 졸업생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한선우, 박주현, 신윤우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하고 앞으로도 좋은 선수로서 활약하기를 기대하겠습니다. 파이팅!
안녕하세요. 강서리틀 야구단 졸업생 KT 위즈 손동현입니다. 우선 주현이, 윤우, 선우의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중학교에 가는 만큼 중학교에 가서도 다치지 말고 열심히 해서 꼭 프로에서 저와 같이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응원하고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